I don't always think about you, but sometimes I do. 'Cause sometimes I drive through all of the streets we used to on First Avenue. 'Cause sometimes I don't even know where I'm going at first. All of the turns that I had to unlearn. Back to the surface, the feeling of all that we were. I don't always think about you till First Avenue. That's when I do.
숨소리 나. 어, 벌써 냄새가 맛있어.
펄펄 끓으면 이제 이때 넣으면 돼.
어, 오.
이 정도 일 킬로그램면 한 두 컵 정도 하면 된대. 그렇게 해가지고 조금 한 삼, 사십 분. 갈비가 이렇게 되어 있잖니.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게 맨 위에 있는 애란 말이야. 이렇게 잘라지잖아.
아, 자르셔도 돼요.
어?
자르셔도 돼요.
어?
잘, 잘,
잘라 자르면 돼.
아, 어.
자르시면 돼요.
무슨 소리인지 몰랐네.
우와. 우와. 생강 점인 거. 그게 다진 생강이겠죠? 방금 사온 거. 오. 얼마큼 넣어야 되지? 오, 맞나? 생강이랑 마늘은 몸에 좋으니까. 마늘 여섯 개. 이거는 열 개. 대파 한 대. 양파 한 개를 사분의 일로 자른 거. 사과. 사과를 채 안 썰었네. 빨리 넣을게요. 사과를 썰고 왔는데 요즘 사과철이라 너무 맛있어. 이거는 월계수 잎이랑 통후추인데요. 셰프의 정육점에서 고기 살 때 줬어요.
이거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모르겠네. 이거 왜 이렇게 눈이 맵지? 양파 때문인가? 이 정도 넣으면 되겠지? 고민이 있는데 드립커피를 뜯다가 이렇게 터졌는데 저번에 네스프레소 캡슐을 그냥 넣어가지고 고기에 점들이 박혔었거든요. 어떡하지? 일단 오늘 어쩔 수 없고. 카페인 들어서 이따 고기 먹고 밤에 잠 안 오면 어떡하지? 그리고 물엿 반 컵. 이렇게 많이 들어간다고? 좀 많은 건가? 조금만 넣어볼게요. 아직도 떨어지는 중. 된장 큰 한 스푼. 된장은 몸에 좋으니까 아주 크게 한 스푼. 물엿을 좀 더 넣을까? 이 정도? 아, 카페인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조금 덜 해야지. 일단은 콜롬비아산 고기를 먹게 생겼네. 물을 부어볼게요. 아무래도 선택적 큰 손인 것 같아. 물이 너무 많아. 지금 고기는 소주랑 소금 넣은 물에서 핏물을 제거하고 있어요. 얘가 끓기만을 기다리는 중. 엄마 아빠가 오시기 전에 빨리 정리를 해야지. 오, 대박. 사과의 비주얼은 똑같다. 으쌰. 오, 물이 진짜 많네. 오, 오. 센 불에서 십오 분. 눈이 맵네.
다 못 드셔요.
확인. 아직 멀었다. 진짜 맛있겠다.
아, 어떤 애가 영상 찍는다고 차 트는 거부터 하라 그래서 아빠가 아, 크레이지라 그랬어.
네.
유월 십일 날 얀센 접종했네.
네, 네.
응, 여기 앉아봐, 영준이.
네.
가까이 가서 앉아. 그래야 바늘이 더 깊게 들어가지.
뭐라고?
지금 엄청 겁주고 있어요.
네.
화이자 추가 접종도 똑같이 영 점 삼 씨씨 맞을 거고요. 팔에 힘 빼야 어, 보는 거야.
월, 원래 이렇게 벗는 거야?
팔을 최대한 힘 빼고.
아니요.
아빠, 봐봐.
아, 웃기지 마.
어깨 지금 맞는 거 아닌데?
접종해요.
네.
너무 아프겠다.
약물 들어갈 때 조금 따끔해요.
네.
많이 아프지? 뻐근할 걸.
어, 고맙습니다.
그대로 있고 됐어요. 놔보세요.
음.
지은이는 어떻게 오늘 맞을래?
맞아야지.
엄마 안 아프게 놔줘.
오늘 이틀째고 주사를 바로 딱 넣겠어요.
엄마 이거 아파?
아파. 엄청 아프다.
엄마 나 진짜 천천히 놔야 돼?
응.
진짜 엄마 천천히 놔, 천천히.
응.
엄마 진짜 천천히, 천천히. 아 진짜, 아, 나, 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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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힘 빼야 돼.
움직임만.
아, 나, 아빠 나 손 좀 잡아줘.
힘 빼야 돼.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 잠깐만.
아, 창피해 죽겠어.
아파, 아파, 아파.
아, 창피해 죽겠어.
아, 나 잠깐만, 잠깐만.
너 이렇게 힘 주면
아,
아, 힘, 힘
아프다고.
힘 줘?
힘을
주면 원래 아픈 거야.
힘을 세게 잡지 마.
최대한 빼라고.
근데 손이 아파.
최대한 힘을 빼라고. 힘 빼지, 지은아.
아, 뺐어.
힘 빼.
복식호흡, 너 지금 힘이 자꾸 들어가져 있어서 안 된다고. 어머야, 나 진짜.
진짜.
나 창피해 죽겠어.
엄살쟁이, 엄살쟁이.
아, 진짜 아파, 엄마. 아니, 엄마 진짜 너무 세.
아팠어. 원래 아파.
아! 왜 세게 눌러?
지열대로.
너도 한지 오래됐잖아. 하면 같이 하고 안 하면 그래.
할 때 같이 해. 맞아.
아, 명준이 혼자 어떻게 한대. 하려면 너도 빼야 돼.
맞아, 맞아. 의리가 있지.
사진 찍어야 돼?
아니, 네, 영상. 아, 나 근데 핏줄이야 잘 안 보인다.
어, 여기 있네. 네.
네, 꽉 잡아요?
예, 주먹 꽉 쥐고, 어, 팔은 쫙 뻗고.
네. 어, 저 근데 제가 진짜 주사를 진짜 근데 무서워요.
음. 근데 떨지 말고 편하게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음, 음.
아, 근데 제가 잠깐만 저 진짜 천천히 놔주세요.
너, 떨면 안 돼.
천천히. 안 아프게 놔. 아, 저, 저, 저 여기 활짝 맞았어요.
어, 여기?
네.
어.
어, 잠깐, 나 뭐 보지?
어, 아니, 팔 빼면 안 돼.
아, 힘 줘요?
네.
다쳐.
원장님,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다 대는데 안 빼려고?
내 피가 부족하죠? 내 피 부족해요? 됐어요?
네, 끝났어요. 아, 여기 꽉 눌러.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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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제 오빠 차례야.
지은이가 너무 아프게 맞아가지고 안 무서워하는데 왠지 더 아픈 느낌이야.
음. 음.
와, 진짜 아프겠다. 오빠.
음, 주목해주세요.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마늘 들어갈 때는 아프지, 당연히.
들어갔어, 들어갔어.
뾰족한 게 들어가니까 팍 빼야.
음. 음. 네, 꼭 눌러주세요.
어, 고맙습니다.
아유, 눈 감고 있었네.
<laughs> 잘한다.
<laughs> 아니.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지인이한테 전화 와도 절대 받지 말고 지인이한테 전화도 하지 말고 둘 다 안정을 취해야 돼.
Wonder if you spend the winter all alone, yeah. Cause autumn leaves fall, autumn leaves fall.
Yeah, yeah, yeah. See, had to ask a question.
왜지? 왜 가분수처럼 나오지?
Just need to find my way. So when I fall behind, just give me one more day to regret the word.
맞아? 아인슈페너? 찍었어? 아니 지금 너가 내비 찍어준 대로 갔는데 이거 역, 역방향이야.
그래. 아니 이월 로스터즈 방향 아니라 그 반대 방향이긴 한데.
싸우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응, 가봐 우선? 여기?
업데이트 안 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티맵은 계속 여기 가르치고 있는데 우리가 못 믿는 거야.
I found somebody. I say you don't cross my mind. And she doesn't know that your favorite
아이스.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Now I take the long way home, avoid what I can't let go. I don't always think
감사합니다.
예측 못했어.
But sometimes I do, 'cause sometimes I drive through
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어, 위는
'Cause sometimes I don't even know where I'm going at first. All of the turns that I had to unlearn. Back to the surface, the feeling of all that we were. I don't always think about you till First Avenue. That's when I do.
<laughs> 예. 고마워. 고마워. 그래서 이름 기억나?
기억
프리모 바치오 바치 아니야?
모르겠어.
알았어.